정말이야 정말 정말은.
이새로운 코플러 같나요?
이거 영어로 봐. 1000개? 뭐야? 자, 요거 있었네.
아사람 숨바꼭질 아직도 안 끝난 줄 알고 숨어있다는 게 사실인가요?
기다려. 다시. 이거 되게 무서운 노래하고.
사가지고 오셨어요.
그릴 것은 너무 많은데 하얀 종이가 너무 작아서 아빠
진우야 나도 한 입만 줘. 맨날 무섭대.
에이씨.
얼굴 그리고 나니 잠이 들고 말았어요. 밤새 꿈나라에
아이씨.
케인님 어제 안놀에서 숨바꼭질 할 때 케인님 암살하려고 500개 도네에서 몬스터 소환했었는데 왜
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크레파스
이거 내가 한 건가?
감사 안 해주시나요?
병정들도
내가, 맞아. 내가 분석했지.
나뭇잎을 타고 놀았죠. 어젯밤엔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
상관없는 데는 넣지 마. 놓지 마.
케인님 정치계 진출하시나요?
한 손에 있는 크레파스를
조이고 댄스 해명 부탁드립니다.
조이고 댄스 해명이 뭐야? 뭔 소리야?
사가지고 오셨어요. 밤새 꿈나라에 아기
진우야 씻고 와라.
죽는다.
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크레파스 병정들도
해방, 케인바보.
나뭇잎을 타고 놀았죠. 밤새 꿈나라에 아기
아사람 근데 이제 만주장수 안 하나요? 만주 다 날라가요.
이거 너무 이렇게 상관없는 데까지 해서 너무 이렇게, 어?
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크레파스 병정대로 나뭇잎을 타고 놀았죠.
너무 이렇게, 너무 그러면 안 돼. 삐삐! 알겠니? 응. 잠깐만. 1000개가 있었네. 잠깐만요. 1000개가 있었기 때문에 요거 한번 잠깐만요. 아이고, 자리 없을 때 했어. 잠깐만요. 별로.